예, 두 사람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두 사람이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는 위로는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또 이 땅에서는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우리의 부모님들의 덕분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부모님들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부모님에게 모든 예를 다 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신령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뜻을 담아 사례를 하는 겁니다. 신랑 신부 경례. 자, 이제 신랑 신부 네 분들께 인사할 텐데 가운데 자리로 옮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오늘 젊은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신랑 신부 옛 친구가 아니고, 예, 우리 같은 동기들 중에 신랑이 제일 먼저 테이프를 끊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모인 줄로 압니다. 우리 원문 각지에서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축하하기 위하여 모였는데 여러분들 신랑 신부 앞날을 축복하며 인사할 때에 힘차게 박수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이제 가정을 이룬 우리 신랑 신부 이제 인생의 새로운 걸음을 걸어 나아갑니다. 이제 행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하객 여러분들 다 같이 일어나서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시면 더 좋겠지요. 예. 예. 자, 신랑 신부 준비하시고. 자, 신랑 신부 출발! 예, 우리 결혼 예식의 모든 순서를 마칩니다. 하객 여러분들 은혜 중에 안녕히 가시기 바랍니다.
아, 누나 너무 예뻐 진짜.